이러면 한강에서 뭔가 조망권이 한강도 보고 괜찮네. 그 건물과 건물 사이에 하늘도 다 보이고 이 동네 사람도 부활하고 좋은 겁니다. 좋은 아니잖아. 그래서 다시 복귀했으니까 지지합니다.
이현욱님을 그래서 저희가
공동토바 만드는 게 이 집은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부동산 뉴스를 건축의 생각과 도시 입장에서 도시 쪽은 좀 모자라 인정합니다. 제가 건축 전문이거든요. 도시는 지금 공부 중에 있습니다. 나름대로 분석을 하는데 이거 아시나요 혹시? 압구정동의 지구단위? 원래 압구정동은 이게 아파트 지구죠. 아파트 지구를 특별계획구역으로 2016년도에 했어. 2016년도에 지구단위로 특별계획구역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언제 한 거냐면 특별계획구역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설계를 하면 용적률 인센티브와 이런 지구 단위를 해준 거야. 그래서 삼성 <clears throat> 그죠? 여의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하고 있죠. 여의도를 아파트 지구를 업무지구로 특별계획, 심지어는 beyond zoning으로 한다는 거잖아요. 옛날에 했어, 다 했다고. 근데 이게 실패합니다. 이게 한강르네상스 기억나세요? 한강르네상스? 한강르네상스. 그래서 1965년도 진 건데 이걸 뭐 어떻게 해서 개발하자. 그래서 한 겁니다. 그래서 역세권, 압구정동 역세권과 이걸 연계해서 전체적인 마스터 플랜을 했어. 했는데 실패합니다. 실패합니다. 왜 그럴까요? 근데 이거 저는 너무 이때 이 기사 나왔을 때 너무 좋았어요. 찬성했습니다. 저는 권장했어요. 근데 이게 실패합니다. 실패한 이유. 이게 이제 한강이잖아요. 한강에 맞는 한강르네상스 프로젝트. 여기에 압구정동이 있습니다. 이 성수도 그때 했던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성수동이 막 빌딩 졌잖아요. 이때 한 거야. 이때 한 거야. 여기는 공장지대잖아요. 그러니까 브라보, 무조건 해 우리는 했는데 압구정동은 실패합니다. 왜 그럴까요? 기존에 아파트 주민들이 반대합니다. 그래서 실패한 거야. 근데 아쉬워요. 사실은 이게 좋은 프로젝트입니다. 이런 거잖아요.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한강에 여기 되게 툭 튀어나와서 여기 압구정동만 이상하게 원래는 한강이 이렇게 지난 거잖아요. 근데 여기를 메꾼 거야. 메꿔서 여기다가 현대건설이 이제 아파트 단지를 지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보면 환원을 해야 돼. 사실은 이게 다 공원화되면 좋겠죠. 그러니까 방법이 없어. 공원할 수는 없잖아요. 왜? 기존에 이거 다 망했는데 뭐 벽을 다 그냥 여기서 한강이 다 아파트 병풍을 딱 쳐놨잖아요. 이거를 깨야 돼. 깨는 프로젝트야. 깨는 프로젝트. 그래서 이렇게 길을 막 냅니다. 이렇게 막 다 길이야 다.
뚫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걸 다 막고 있잖아. 이걸 뚫어, 뚫어. 그래서 여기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를 한강을 자유롭게 국민의 입장에서, 이분들 입장이 아니라 국민의 입장에서 이걸 뚫어야 되는데 반대합니다. 이분들이 다 반대해요. 왜 내 땅 가지고 니네가 왜, 아니 뭐 동네 길을 이렇게 자꾸 뚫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여기가 나는 조용하게 살고 싶잖아. 나만의 리그, 나만의 동네를 담치고 살아야 되는데 담을 헐게 하네? 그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다 녹지화야. 다 녹지화. 그래서 다 공원이야. 공원에 이렇게 말뚝이 꽂혀 있는 것처럼. 그래서 오픈을 많이 하자는 거죠. 오픈을 많이 해서 여기 있는 분들이 한강에 진입할 수 있게 바람도 불고 이런 게 그게 맞습니다. 근데 잘 보세요. 이게 사회적인 문제예요. 사실은 사회적인 문제입니다. 이거 그죠? 이분들이 한강에 보는 view의 권리를 주장하는 거거든요. 근데 국민의 입장에서 여기서 고수부지로 갔을 때 이 아파트를 보는 이 조망권을 침해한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조망권을 열어라가 맞습니다. 그 대신 인센티브를 준다니까? 높게 올려줄게. 용적률 올려줄게. 줄어든 만큼 네가 공원으로 특별한 설계도 하고 공원으로 여기다 상권을 주거든요. 통로만 있으면 돼. 녹지만 있으면 어때요? 거기에 뭐 거리, 상제리제 거리 막 이런 것도 만들고 막 그럽니다. 재밌잖아. 그러면 여기 동네가 시끄럽잖아. 싫다는 거죠. 싫다. 안 해. 높게 하지 마. 아니 내 재산인데 네가 뭐 네 마음대로 해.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잘못된 겁니다. 상생하는 게 맞잖아요. 상생하는 게 맞잖아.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반대합니다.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이걸 왜 반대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이 동네가 좋아지고 이거 좋은 복합시설이 아파트만 독립된 게 좋은 게 아니야. 이제 서울시는 이제 그런 도시는 없다. 신도시로 가시는 게 맞죠. 쉽지는 않습니다. 이제 서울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이거는 어찌든지 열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 열려야 되는 게 맞다니까 반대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산돼요. 너무 안타깝죠. 근데 이게 다시 이분이 오셨습니다. 이분이 다시 오셨죠. 10년 만에 복귀. 한강 르네상스를 재추진합니다. 이게 맞아. 사실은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지합니다. 이건 해는 게 맞아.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이분들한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도 이 아파트를 한강도 보고 이 여기를 볼 수 있는 조망권이 있다니까.
당신이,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강을 보는 조망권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볼 수 있는 조망권이 피해를 받다니까. 이 동네와 이 한강에 연결하는데 피해를 보잖아요. 이거는 열어줘야 되는 게 맞잖아요. 제가 이거 파리 <laughs> 그거 사례예요. 완전히. 이 동네를 살리기 프로젝트는 이게 열려야 돼. 응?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동네가 <laughs> 금싸라기 땅이 됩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서로 좋은 거잖아요. 서로. 여기도 좋아지고 여기도 좋아지고 서로 좋아지는 거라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하가 좀 시끄러워지겠죠. 여기 한강도 시끄러운데 지금 이해하셔야 된다니까요. 그 시장으로 우리는 서울은 변하고 있잖아요. 그 대신 공원이 넓잖아요. 쾌적하잖아. 지금보다. 이거 언제까지 버티실 겁니까? 서로 손을 잡고, 이분이 다시 오셨으니까 손을 잡고 beyond zoning 한대시잖아요. 좀 더 주세요. 용적률 좀 더 줘. 그 다음에 여기 임대 비율을 줄여요. 왜 임대를 자꾸 늘려 그래. 미안하지만 서울 오세훈 시장도 좀 양보를 하셔야죠. 그래서 특별한 설계를 하고 같이 비즈니스 할 수 있게. 여기 아파트가 100억이 되든 뭔 상관이야. 아파트가 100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그러면 뭐 박수 쳐줘야지. 아, 외국의 부자들도 많이 오겠네. 박수 쳐줘야 되는 거 아니니까. 그걸 나쁘게 보지 말자니까. 응? 아니 무슨 강남의 아파트 100억이 뭐 말이 돼 이러고 욕할 일이 아니라니까. 그리고 100억을 하시고 이 열렸잖아. 우리는 이 마당을 쓰고 서로 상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기 한강에 대한, 한강에 이러면 한강에서 뭔가 조망권이 한강도 보고 괜찮네. 그 건물과 건물 사이 하늘도 다 보이고 이 동네 사람도 부활하고 좋은 겁니다. 좋은 아니잖아. 그래서 다시 복귀했으니까 지지합니다. <laughs> 지지합니다. 한강르네상스 맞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평점 디자인 1.8 훌륭합니다. 아, 디자인 좋아요. 뭐. 우리도 한강에서 볼 권리를 달라가 맞습니다. 실효성. 아, 이분도 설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쉽지 않죠. 워낙 완강하시거든요. 그래서 한번 실패했는데 또 될까요? 실효성, 공감성이 참 고민입니다. 그다음에 효율성이 같이. 이게 왜냐면 여기 열면서 뭔가를 여기 이제 상권을 자꾸 넣거든요. 이게 이분들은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보완 한번 실패하셨으니까 이번에 한번 보완하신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사업성은 괜찮습니다. 사업성 좋아요. 그래서 7.0. 원래는 9.0 주고 싶어. 9.0 주고 싶은데 이 지역 주민들의 설득을 진짜 얼마나 잘하냐가 능력입니다. 능력입니다. 그게 중요하죠, 사실은. 이분들의, 왜 서울시 땅이 아니잖아요. 서울시 땅이 아니잖아요. 이분들이 원하는 게 있어요. 이분들이 원하는 거를 주고 받으시면 되잖아요. 너무 강하게, 유연하게. 비욘드 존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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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 설계해. 요즘 뭐 여기 디자인 자유구역으로 묶어줘요. 그래서 용적률 상향도 해주고, 그 다음에 뭐 피해가 있는 거에 대한 뭐 보상도 해주고, 임대아파트 좀 줄여. 100억 우리도 도와주자고. 우리도 그래, 여기 100억짜리 아파트 져야지. 100억 시대가 오네. 아우 강남 아우 좋네. 뭐 어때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취할 건 우리도 취하면 됩니다. 여기 가서 땅을 사야 되는데 <laughs> 이거 열리는 순간 여기는 금싸라기 땅이 된다. 그래서 원래는 이 동네 살리기 프로젝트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우와, 이게 이렇게 열려? 어? 와, 그리고 이 동네가 당연히 왜 여기서 다 일로 나오겠죠. 다 나오겠죠. 이 동네가 좋아진다. 그래서 여기에 땅을 사러 가야 된다. 아, 말이 샜네요. 오늘 압구정 지구단위 아십니까? 특별설계구역이 옛날에 10년 전에 있었습니다. 이거를 다시 이분이 오셨습니다. 다시 한대니 기대하고 저는 적극 찬성합니다. 감사합니다.